안녕하세요. 지혜스쿨입니다. 여러분, 요즘 골프 모임 연락이 뜸해지셨나요? 주말마다 울리던 단톡방 알림 소리, 요즘은 조용하지 않으신가요? 사실 저희 채널에 이런 사연이 정말 많이 들어옵니다. 선생님, 이십 년 넘게 함께 골프 쳤던 친구들이 하나둘씩 사라져요. 이제 단톡방에는 경조사 소식만 올라와요. 나만 이런가 싶어서 외롭고 서운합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오늘 영상에서는요, 육십 대 이후 골프 모임이 왜 사라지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어떻게 하면 이 소중한 관계를 지킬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요, 분명히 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육십오 세가 되신 김철수님의 사연입니다. 김철수님은 십 년 전부터 매주 토요일 어김없이 친구들과 골프를 쳤습니다. 직장 동기 다섯 명이 모여서 만든 모임이었죠. 라운딩 끝나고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그게 일주일의 낙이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번 주는 좀 쉬자는 말이 나왔습니다. 한 명, 두 명 빠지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모임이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다 두 달에 한 번, 그러다 결국은 지금은 일 년에 한두 번 만날까 말까 합니다. 김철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친구들이 나를 싫어하는 건가 싶어서 밤에 잠이 안 올 때도 있어요. 내가 뭘 잘못했나 계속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으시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 여러분의 골프 단톡방은 어땠나요? 이번 주 토요일 칠 시 티업 어때? 나 참석. 나도 나도. 이렇게 활기찼던 단톡방이요. 지금은 어떤가요? 김 사장님 아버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박 형님 건강검진 결과 어떠셨어요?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 경조사 소식과 건강 안부만 오가지 않나요? 한 시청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단톡방 이름이 즐거운 골프 친구들에서 건강지킴이 모임으로 바뀌어야 할 것 같아요. 우프지만 현실입니다. 이철수님 육십칠 세 분의 이야기도 들어보시죠. 작년 봄에 함께 라운딩했던 최형이 있었어요. 그때 최형이 그러더라고요. 무릎이 좀 안 좋아서 다음에는 쉬겠다고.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일 년이 지났는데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연락하면 귀찮아 할까봐 나도 연락 못하고 있어요. 그렇게 한 명씩 조용히 사라집니다.
다음에 보자는 인사가 마지막 인사가 되어버립니다. 여러분도 그런 친구 있으시죠? 한두 명쯤은요. 실제로 한 조사 결과를 보면요. 육십 대 이상 골프 동호회의 육십이 퍼센트가 활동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그중 삼십팔 퍼센트는 아예 모임이 해체되었다고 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열 개 골프 모임 중에 여섯 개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개는 완전히 사라졌다는 거예요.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십 년, 삼십 년을 함께했던 모임이 그렇게 조용히 끝나는 겁니다. 정말 슬픈 건요. 골프장이 아닌 마음속에 생긴 빈자리입니다. 한 시청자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골프를 못 치는 게 아쉬운 게 아니에요. 함께 웃던 사람들이 그리운 거예요. 십팔 홀 돌고 나서 맥주 한잔하며 나눴던 그 대화가 그리운 거예요. 여러분 공감되시죠? 결국 우리가 그리워하는 건 골프가 아니라 그 순간의 관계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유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몸이 안 좋아서 골프를 못 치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요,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큽니다. 한번 계산해 볼까요? 라운딩 한번 나가면 얼마나 드나요? 그린피 십만 원, 캐디피 오만 원, 식사비 삼만 원, 카트비 이만 원. 여기에 교통비까지 합치면 최소 이십만 원은 들어갑니다. 한 달에 두 번만 나가도 사십만 원입니다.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한테는 절대 작은 돈이 아니죠. 실제 사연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영수님, 올해 육십삼 세이십니다. 퇴직 전에는 중견기업 부장이셨어요. 그때는 골프가 정말 즐거웠습니다. 한 달에 서너 번씩 나가도 부담이 없었죠. 그런데 퇴직 후 삼 년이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연금은 생각보다 적게 나왔고 생활비는 생각보다 많이 들었습니다. 거기다 허리 디스크로 병원비도 만만치 않았죠. 박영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골프 한 번 나갈 돈이면 아내랑 외식 두세 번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친구들한테 경제적으로 힘들다는 말을 어떻게 해요? 그냥 이번엔 몸이 안 좋아서라고 둘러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한 번, 두 번 빠지다 보니 결국 연락이 끊겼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이런 분 계시지 않나요? 아니면 주변에 이런 친구 있으시죠? 그리고 여기 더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참 민감한 문제입니다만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젊을 때는 비슷했던 친구들인데요. 나이 들수록 생활 수준이 달라집니다. 어떤 분은 사업을 잘해서 여유가 있고요. 어떤 분은 건강 문제로 지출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대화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라운딩이 끝나고 저녁 식사 자리입니다. 야, 다음 달에 태국 골프 투어 가는데 너희도 갈래? 이런 제안이 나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친구는 가볍게 던진 말이겠죠. 하지만 연금으로 빠듯하게 사는 친구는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만 못 가는 건가? 다들 여유 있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 이런 말은 절대 꺼내지 못합니다. 그냥 나는 그때 약속이 있어서라고 둘러댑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빠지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모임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강동훈님 육십육 세의 사연입니다. 친구들이 명품 골프웨어 이야기하고 고급 골프장 이야기할 때요. 나는 할 말이 없어요. 나는 인터넷에서 세일하는 거 사 입고 저렴한 곳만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점점 대화가 안 맞는 것 같아서요. 먼저 연락하기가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아무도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그냥 삶의 조건이 달라진 것 뿐이에요. 하지만 그 작은 차이가 관계에 금을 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건강 문제입니다. 이건 정말 피할 수 없는 현실이죠. 육십 대가 넘으면요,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쑤시고 어깨가 안 올라갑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에는 버디 치는 게 목표였는데요. 지금은 십팔 홀을 무사히 마치는 게 목표예요. 정말 공감되는 말씀이죠? 송민철님 육십팔 세의 이야기입니다. 작년에 라운딩 중에 넘어졌어요. 크게 다친 건 아닌데 그게 트라우마가 됐어요. 그 후로 필드에 나가는 게 무서워졌습니다. 친구들한테 폐를 끼칠까봐 걱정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냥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건강은 정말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하고 싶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할 수 없죠. 그런데 여기서 더 슬픈 건요. 건강 때문에 못 나가는 친구에게 다른 친구들이 연락을 안 한다는 겁니다. 부담 줄까봐, 미안할까봐 하면서요. 그렇게 서로 배려한다는 게 결국 관계를 끊는 결과를 만듭니다. 여기까지가 눈에 보이는 이유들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문제들입니다. 네 번째 이유, 인간관계의 피로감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젊을 때는 사소한 거 신경 안 쓰고 넘어갔습니다. 누가 공을 더 멀리 쳤네? 누가 스코어가 더 좋네? 누가 술값을 더 많이 냈네? 웃고 넘겼죠. 그런데 나이 들면요, 그게 안 됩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됩니다. 김광수님 육십사 세의 사연입니다.
라운딩 중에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아, 형은 요즘 스윙이 왜 그래? 많이 늙었네? 농담으로 한 말이겠죠. 근데 저한테는 그게 진짜 상처가 됐어요. 그 후로 그 친구랑 골프 치기가 싫어졌습니다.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술자리에서 정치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의견이 다르니까 말다툼이 됐어요. 젊을 때 같으면 한번 싸우고 또 만났을 텐데요. 이 나이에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냥 그 사람이랑은 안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나이 들수록 관계가 피곤해집니다. 젊을 때는 맞춰보자는 마음이었다면요. 지금은 편한 게 최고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만 불편해도 그냥 관계를 정리하게 됩니다. 이 나이에 뭐 하러 스트레스 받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이게 가장 근본적인 이유일 수도 있어요. 바로 공통분모의 상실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젊을 때 골프 모임은요, 대부분 직장 동료였습니다. 같은 회사, 같은 업종, 비슷한 직급, 공통의 관심사가 많았죠. 요즘 회사 분위기가 어때? 저 부장은 승진하겠어, 말겠어? 우리 사업부 실적이 좋네, 안 좋네? 이런 이야기로 몇 시간이고 떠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은퇴하면요? 그 공통분모가 사라집니다. 어떤 분은 재취업을 하고요. 어떤 분은 자영업을 시작합니다. 어떤 분은 완전히 쉬면서 손주 돌봅니다. 각자의 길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할 이야기가 없어집니다. 정우성님 육십오 세의 말씀입니다. 삼십 년을 함께 일한 동기들이에요. 퇴직 전에는 매주 골프 쳤습니다. 근데 퇴직하고 이 년 지나니까요. 만나도 할 말이 없어요. 서로 사는 세계가 달라졌으니까요. 어색한 침묵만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만남이 줄었습니다. 가슴 아픈 이야기죠. 삼십 년 우정도 공통분모가 없어지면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여기까지가요. 육십 대 이후 골프 모임이 사라지는 다섯 가지 이유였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첫째, 경제적 부담. 둘째, 생활 수준의 차이. 셋째, 건강 문제. 넷째, 인간관계의 피로감. 다섯째, 공통분모의 상실. 이 다섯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골프 모임이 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 나도 그렇구나. 내 친구도 이런 이유였구나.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너무 슬프잖아요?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소중한 관계를 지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육십 대 이후에도 함께 웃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구조로 모임을 바꾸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골프 모임이 꼭 필드에서만 이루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생각을 바꿔보세요. 한 달에 네 번 만난다고 칩시다. 그중 한 번만 필드에 나가고요. 나머지 세 번은 스크린 골프나 연습장에서 만나는 겁니다. 스크린 골프는 한 사람당 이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연습장은 더 저렴하죠. 일만 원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요, 경제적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한 달에 사십만 원 들던 게 십만 원대로 내려갑니다. 실제로 이렇게 바꾼 모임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서울에 있는 행복골프회라는 동호회입니다. 평균 연령 육십사 세, 회원이 열두 명입니다. 이 모임도 몇 년 전까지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빠졌어요. 그래서 회장님이 제안했습니다. 우리 한 달에 한 번만 필드 나가고 나머지는 스크린으로 하자. 처음에는 반대가 있었습니다. 스크린이 무슨 골프야? 이런 반응이었죠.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요, 너무 좋은 거예요. 비용도 적게 들고 몸도 덜 힘들고 날씨에 상관없이 만날 수 있고 무엇보다 부담 없이 자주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은요, 이 모임이 육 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 명도 빠지지 않고요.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골프 실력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이었어요. 그걸 깨달으니까 답이 보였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제안해 보세요. 우리 한 달에 한 번만 필드 나가고 나머지는 스크린 하자. 이렇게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해보면 분명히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경쟁이 아니라 위로와 공감의 장으로 만드세요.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젊을 때는 스코어로 즐거움을 얻었습니다. 오늘 팔십 타 쳤어. 나는 버디 세 개 했어. 이런 게 자랑이었죠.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요, 그런 경쟁이 부담이 됩니다. 실력이 예전 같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분위기를 바꿔야 합니다. 스코어보다는 오늘도 건강하게 나왔다는 것에 박수를 보내세요. 형님, 오늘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요? 오늘 스윙 폼 괜찮았어요. 십팔 홀 다 돌았으니까 우리 축하합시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부산에 있는 한 골프 모임 이야기입니다. 실버 골프 친구들이라는 모임인데요. 평균 연령이 육십팔 세입니다.
이 모임에는 특별한 규칙이 있습니다. 스코어는 기록하지 않는다. 서로 비교하지 않는다. 칭찬만 한다. 처음에는 이상했대요. 평생 스코어로 겨뤘는데 그걸 안 쓴다니까요. 그런데 이게 정말 좋은 거예요. 스코어 압박이 없으니까 즐거운 겁니다. 못 쳐도 부끄럽지 않고요. 잘 쳐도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행복한 거죠. 한 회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야 진짜 골프를 즐기는 것 같아요. 젊을 때는 스코어에 목숨 걸었는데요. 지금은 친구들 얼굴 보는 게 더 좋습니다. 여러분 모임도 한번 이렇게 바꿔보세요. 다음 라운딩 때 이렇게 제안해 보는 겁니다. 우리 오늘은 스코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즐기자. 누가 잘 치고 못 치고는 상관없어. 오늘 함께 했다는 것만으로 만족하자. 이렇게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건강 중심의 새로운 골프 문화를 만드세요. 골프를 단순한 운동이나 놀이가 아니라요. 건강을 지키는 활동으로 인식을 바꾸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냐고요? 라운딩 전에 다 같이 스트레칭을 하세요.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허리 돌리고 어깨 풀고 무릎 풀고 같이 하면 부상도 예방되고 분위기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라운딩 끝나고는요. 술자리 대신 가벼운 식사로 바꾸세요. 오늘은 삼겹살 소주 대신 삼계탕 어때? 이렇게요. 그리고 식사 후에는 가볍게 산책을 하는 겁니다. 골프장 주변을 이십 분 정도 걸으면서 담소를 나누세요. 이게 정말 좋습니다. 대구에 있는 한 골프 모임이 이렇게 바꿨어요. 건강 골프 동호회라는 곳인데요. 회원들 평균 나이가 육십육 세입니다. 이 모임은 라운딩 전에 꼭 스트레칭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끝나고는 술을 마시지 않아요. 대신 근처 공원을 산책합니다. 처음에는 술도 안 마시고 무슨 골프냐는 불만도 있었대요. 하지만 여섯 개월 후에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회원들의 건강 수치가 좋아진 겁니다. 혈압이 내려가고 체중이 줄고 체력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부상이 없어졌습니다. 이전에는 한 시즌에 서너 명씩 다쳤는데요. 이제는 일 년 내내 다치는 사람이 없대요. 한 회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골프가 건강을 해치는 운동이 아니라 지키는 운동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내도 좋아하고 자식들도 응원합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골프 다닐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다음 라운딩 때요. 우리 오늘 시작 전에 스트레칭 같이 하자. 끝나고는 술 말고 밥만 먹고 산책하자. 이렇게 제안해 보세요. 몸도 마음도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네 번째 방법입니다. 세대와의 연결을 시도하세요. 이게 참 신선한 방법입니다. 요즘 많은 골프 모임들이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아버지 세대와 아들 세대가 함께 치는 겁니다. 아니면 선배와 후배가 함께 치는 거죠. 왜 이게 좋으냐고요? 첫째, 새로운 에너지가 생깁니다. 젊은 친구들과 함께 하면요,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활기차지고 웃음이 많아집니다. 둘째, 배울 게 생깁니다. 젊은 세대는 최신 골프 이론이나 장비를 잘 알아요. 요즘은 이렇게 치는 게 유행이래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신선하잖아요. 셋째, 관계가 확장됩니다. 같은 또래끼리만 만나면 세상이 좁아지는데요. 다른 세대와 만나면 시야가 넓어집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 거. 인천에 있는 삼 세대 골프회입니다. 육십 대 아버지들, 삼십 대 아들들, 그리고 가끔 십 대 손주들까지 함께 칩니다. 회장님이 육십삼 세이신데요. 아들이 삼십오 세예요. 처음에는 아버지들끼리만 치다가요. 우리 아들들도 한번 데려오자고 해서 시작했대요. 지금은 한 달에 한 번 스무 명 정도가 모입니다. 육십 대 열 명, 삼십 사십 대 열 명. 이렇게 섞여서 치는 겁니다. 회장님 말씀이 인상적이에요. 처음에는 세대 차이 때문에 어색할까봐 걱정했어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그게 장점이더라고요. 젊은 친구들은 우리한테 공손하게 대해주고요. 우리는 젊은 친구들한테서 활력을 얻습니다. 서로 존중하면서 즐기니까 정말 좋아요. 또 다른 좋은 점은요. 대화 주제가 다양해진다는 겁니다. 같은 세대끼리는 비슷한 이야기만 하잖아요. 건강, 자식, 연금 이런 이야기들. 근데 젊은 세대가 섞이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뭐가 유행이에요? 회사 생활은 어때요? 결혼은 언제 할 거예요? 이런 신선한 대화가 오갑니다. 그리고 젊은 세대도 좋아해요. 선배님들한테 인생 조언도 듣고 좋습니다. 골프도 배우고 네트워킹도 되고요. 이렇게 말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자녀가 있으시면 같이 골프 쳐보자고 제안하세요. 아니면 직장 후배들한테 우리 한번 같이 쳐볼까? 이렇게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한두 번 하다 보면 정말 좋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 이게 마지막이면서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관계의 밀도를 조정하세요. 무슨 말이냐면요. 모든 사람과 계속 어울릴 수는 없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이게 냉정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 사실 이게 현실입니다. 젊을 때는 많은 사람들과 넓게 어울렸습니다. 직장 사람들, 동창들, 취미 모임 사람들, 수십 명, 수백 명과 연락하며 살았죠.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체력도 안 되고 시간도 한정적이고 경제적으로도 부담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정말 나와 잘 맞는 사람이 누구인가? 함께 있으면 편한 사람이 누구인가? 서로 아껴주고 배려해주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렇게 생각해서요. 그 몇 명과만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젊을 때는 백 명의 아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섯 명의 진짜 친구면 충분합니다. 정말 공감되는 말씀이죠? 실제로 심리학 연구 결과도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의 폭보다 깊이가 중요해진다고 해요. 많은 사람과 얕게 지내는 것보다요. 적은 사람과 깊게 지내는 게 행복도가 더 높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먼저 여러분의 골프 모임 명단을 한번 보세요. 단톡방에 몇 명이 있나요? 열 명? 스물 명? 그 중에서요, 정말 마음이 맞는 사람 세 명에서 다섯 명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만 더 자주 만나세요. 나머지 사람들과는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만 만나도 괜찮습니다. 이게 냉정한 것 같지만요, 사실은 현명한 겁니다. 억지로 안 맞는 사람과 시간 보내느니요, 잘 맞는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게 훨씬 낫습니다. 광주에 계신 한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원래 골프 모임이 세 개였어요. 직장 동기 모임, 동창 모임, 동네 모임. 전부 합치면 마흔 명 정도 되는 분들과 연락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육십사 세가 되던 해에요, 결심을 했습니다. 나는 이제 정말 좋은 친구들하고만 만나겠다. 그래서 마흔 명 중에서 네 명을 골랐어요. 삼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들이었습니다. 서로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 지금은 그 네 명하고만 한 달에 두 번씩 만납니다. 나머지 분들과는 연락이 거의 없어요. 이분이 말씀하셨어요. 죄책감이 들까봐 걱정했는데요. 전혀 안 들더라고요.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억지로 웃을 필요도 없고 부담스러운 약속도 없고요. 지금 이 네 명의 친구가 제 인생의 보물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골프 모임 중에서요. 정말 마음 맞는 친구가 누구인가요? 함께 있으면 편한 사람이 누구인가요? 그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 집중하세요. 양보다는 질입니다.
백 명의 아는 사람보다 다섯 명의 진짜 친구가 낫습니다. 여기까지가 육십 대 이후에도 골프 모임을 지키는 다섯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구조로 바꾸세요. 필드는 한 달에 한 번, 나머지는 스크린이나 연습장으로. 둘째, 경쟁이 아닌 위로와 공감의 장으로 만드세요. 스코어보다 함께한 시간에 의미를 두세요. 셋째, 건강 중심의 새로운 골프 문화를 만드세요. 스트레칭하고 가벼운 식사하고 산책하세요. 넷째, 세대와의 연결을 시도하세요. 자녀나 후배들과 함께 골프를 즐기세요. 다섯째, 관계의 밀도를 조정하세요. 많은 사람보다 진짜 친구 몇 명과 깊이 있게 지내세요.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셔도요, 여러분의 골프 모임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이 모든 게 관계에 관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 친구가 없으면 외롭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요, 친구가 많은 게 아니라 진짜 친구가 있는 거예요. 백 명의 연락처보다 한 명의 진심이 더 소중합니다. 그리고 골프 모임이 사라지는 건요, 사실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선순위가 바뀌니까요. 골프보다 건강이 중요하고요. 놀이보다 가족이 소중하고요. 많은 만남보다 깊은 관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임이 줄어드는 건 슬픈 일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이 성숙해지는 과정이에요. 중요한 건요, 내가 정말 소중히 여기는 관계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멋진 말씀을 하셨어요. 인생의 진짜 스코어는요, 점수가 아니라 온도입니다. 몇 타를 쳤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따뜻하게 함께 했느냐가 중요해요. 정말 맞는 말씀이죠? 우리가 기억하는 건요, 팔십 타를 친 날이 아니라요, 친구와 함께 웃었던 그 순간입니다. 버디를 한 홀이 아니라요, 형님 오늘 컨디션 좋네? 라며 격려해 준 그 말입니다. 트로피가 아니라요, 다음에 또 보자며 악수했던 그 손의 온기입니다. 그게 진짜 골프이고 진짜 인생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연락이 뜸한 친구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자주 만났는데 요즘은 소식이 없는 분. 그런 분이 있다면요, 오늘 당장 연락해 보세요. 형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우리 다음 주에 커피 한잔 할까요? 이렇게요. 필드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스크린도 좋고 연습장도 좋고요. 그냥 동네 카페에서 차 한잔 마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장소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그 한 통의 전화가요, 끊어질 뻔했던 관계를 다시 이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골프 모임이요. 요즘 힘들다면 오늘 배운 방법들을 시도해 보세요. 모임의 형식을 바꿔보세요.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건강을 중심에 두고 경쟁보다는 공감을 나누세요. 그러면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이십 년, 삼십 년 함께한 그 소중한 관계가요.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인생은 십팔 홀이 아니라 계속되는 라운드입니다. 지금 끝난 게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어요. 여러분의 두 번째 라운드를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 라운드에는요. 진짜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점수가 아니라 온도로, 경쟁이 아니라 공감으로, 부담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그렇게 치는 골프가요. 진짜 인생의 골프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나는 이렇게 모임을 지켰다. 이런 방법으로 친구와 다시 연락했다. 이런 경험담을 나눠주시면요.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될 겁니다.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한 두 번째 라운드를 만들어 갑시다. 지혜스쿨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